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TV조선과 계약 종료되지만 이찬원 예능쇼 출연 계속한다. TV조선과의 다른 방식으로 협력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종영 계획이 없다. 이찬원 출연료 변경 현재 얼마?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트롯 톱육이 TV조선과의 전속 매니지먼트 계약을 마무리 짓는다. 십 일 TV조선은 공식 입장을 통해 미스터트롯 톱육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의 전속 계약이 십일 일 종료된다고 밝혔다. TV조선 측은 지난 일 년 육 개월간 TV조선과 함께 다양한 활약을 펼치며 시청자분들께 기쁨과 위로를 전한 미스터트롯 탑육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님에게 깊은 감사를 전한다라고 밝혔다. 또한 앞으로도 이들을 향한 아낌없는 응원을 당부했다. 이들이 출연하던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 학당 등은 유지가 된다. TV조선 관계자는 이날 본지에 현재로서는 종영 계획이 없다라고 밝혔다. 영탁과 미스터트롯 탑육 전원이 뽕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타에 계속적으로 출연하라고 확정되었다. 그러나 현재 TV조선과 계약 종료되었으니까 영탁과 탑육 출연료가 예전보다 달라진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 출연료는 한 편에 삼 퍼센트 상승한다고 협의했다. 그리고 한편 분량에 따라 출연료가 달라질 수 있다. 아무리래도 영탁과 탑육은 사랑의 콜센타와 뽕숭아 학당에 계속적으로 볼 수 있어서 시청자에게 행복이다. TV조선과 계약 이후 영탁과 탑육이 더욱 빛날 미래 갖기 바란다. 한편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비전 회장 조명환이 가수 영탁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 영탁이따기야로부터 결식 아동 지원을 위한 사랑이 도시락 기부금 이천사백만 원을 전달받았다고 밝혔다. 팬카페 영탁이따기야는 오는 십이일 가수 영탁의 데뷔 십육 주년을 맞아 네이버 해피빈 월드비전 모금함을 통해 경제적 어려움으로 식사를 거르는 아동들을 돕기 위해 사랑이 도시락 후원금을 기부했다. 팬카페 영탁이따기야는 지난 칠월 칠 주간 코로나십구 의료진들과 방역 종사자들을 위해 전국적인 기부 릴레이를 펼치는 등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 한편 가수 영탁은 뽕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타, 미스트롯 등의 방송 활동뿐만 아니라 드라마 오에스티에도 활발히 참여 중이며 최근 kbs 주말 드라마 오케이광자매 오에스티 오케이를 직접 작사 작곡하며 음원으로 발매하기도 했다.